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지금 영상은 스파크 RC 모델입니다. 스파크 RC 모델인데 다시 왜 또 찍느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미디움 사이즈인데 이게 마지막입니다. 네, 본사에 남아있던 마지막 한 대 입고가 돼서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정확한 모델 이름은 스파크 RC 월드컵 에보입니다. 에보고 기존 할인 전 가격이 1600만원인데 20% 할인이 돼서 1280만원짜리 모델입니다. 자, 실측 무게는 10.09kg 나옵니다. tubeless 세팅을 했을 때 10.09kg가 나오고, 요 자전거는 앞뒤 쇼바 길이가 자 보시면 120mm입니다. 120mm. 예. 120mm travel을 가진 XC 레이싱 머신인데, 이 스파크를 기준으로 지금 MTB 레이싱에서 그 판도가 바뀌었어요. 추세가 이제 120mm로 거의 다 바뀌었거든요. 예전에는 120mm 하면 얼마 아니냐고 했었을 텐데 요즘은 전혀 다른 게 120mm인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레이싱에서 성적을 내는 그런 기량을 가진 멋진 자전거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2023년도 모델이고, 2023년도와 2024년도는 carryover를 해가지고 도색도 똑같이 나왔거든요. 근데 국내에는 2023년도 모델들이 재고가 조금 남아 있었어 가지고 24년도에는 스파크 RC 월드컵 EVO 모델이 아예 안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트랜스미션이 들어간 모델이 안 들어왔고, 기존에 이렇게 구형 WX1 엑서스 전동구동계에 들어간 모델만 이렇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잘 팔리는 게 미디움 사이즈인데, 그 미디움 사이즈 저희 매장에 마지막으로 남은 거 들어왔고요. 그래서 기존에 저 미디움 사이즈 문의 주셨던 분들이 좀 몇 분 계셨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본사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한 대가 확인이 돼서 저희 쪽으로 내려왔고요. 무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ubeless 작업했을 때 10.9kg입니다. 10.09, 10.9가 아니라 10.09. 엄청나게 가벼운 무게입니다. 이게 120mm라는 그 쇼바의 길이를 생각했을 때는 기술력이 엄청난 거죠. 거기에다가 2.4 타이어까지 끼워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가 2.25로 줄여서 지금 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 자전거가 페달을 장착하고서도 10.01kg가 나왔거든요. 물론 휠을 바꿨기 때문에 조금 무거워진 거 있으나, 제가 타는 SL, 스파크 RC SL 원래 순정사양대로 하게 되면은 9kg대 그냥 진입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가벼운 자전거고, 그리고 성능에서도 그냥 비교할 수가 없이 월등히 좋습니다.
요즘에 또 이제 후발주자로 이렇게 나오는 120mm XC 풀샥들 보면은 뭔가 기존 자전거에서 조금 변형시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스파크 RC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구형 스파크에서 아예 갈아엎은 거예요. 아예 갈아엎으면서 리어 쇼크이 매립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돌출되지 않아서 사뭇 그냥 봤을 때는 이게 전기 자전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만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BB shell 하단 쪽이 되게 두껍게 돼 있고, 왜냐면은 저 부분이 리어 쇼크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데 이보다 디자인이 더 예쁠 수 없을 것 같아요. 현존하는 풀샥 중에서는 가장 가장 성능이 월등하고 가장 디자인이 멋지고 들어간 사양 그리고 스펙 대비 가장 가볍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가변 시트 포스트까지 들어갔습니다. 예, 가변 시트 들어가고 타이어 2.49, 거기에 쇼바는 또 120mm 들어가 있죠. 그리고 리모트도 다 들어가 있죠. 그런데 무게가 10.09, tubeless 했을 때 10.09, 튜브를 끼웠을 때는 여기서 400g이 추가가 됩니다. 10.09에서 10.5 정도 보시면 되는데, 엄청나게 가벼운 무게입니다. 이거는 이 스펙을 생각했을 때 엄청나게 가벼운 거고요. 제원상에 보면은 스캇에서 10.4kg라고 나와 있거든요. tubeless setup 기준으로. 근데 틀렸습니다. 스캇은 제가 다 실측을 해봤는데 제원 무게보다 다 가볍습니다. 전부 다 가볍습니다. 하나도 안 가벼웠던 게 없습니다. 제 자전거도 그렇고 그 아래급 팀 이슈 모델도 그렇고 다 하나같이 다 더 가벼웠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전거는 weight limit이 있습니다. 라이더 체중과 그런 신발, 액세서리 모든 걸 포함했을 때 웨이트가 128kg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거기에 weight limit이 걸려 있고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HMX 프레임입니다. 스캇에서는 HMF와 HMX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 HMX에서는 좀 세분화해가지고 SL과 아닌 SL 아닌 버전 두 가지가 또 나눠지거든요. 자, 크기는 두 가지인데 HMX가 일단 최상급 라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스파크 RC 월드컵 EVO 프레임이 최상급 라인에 속하는 최상급 프레임이고요. 포크는 락샥 시드 얼티메이트 custom 버전입니다. Custom 버전 들어가 있고, 리어 쇼크도 역시나 락샥 누드 5 RLC3, 이것도 custom 버전입니다. 스캇. 자, 그리고 나머지 handlebar 싱크로스 일체형 handlebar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handlebar 각도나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자전거에도 많이 쓰시거든요. 그 handlebar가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는 XTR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 크랭크나 이제 뭐 구동계, 나머지 구동계는 스램의 XX1 구형 엑서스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엑서스 구형을 쓰고는 있는데 신형 트랜스미션도 이렇게 접해봤지만 저는 속도 면에서 조금 뭔가 불만이 있어서 굳이 이 트랜스미션으로 바꿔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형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물론 신형이 좋겠죠. 신형이 hangerless 타입이고 좋긴 하지만, 자, 보시면 이 가격대를 보시면요, 1280만원이고요. 이거는 확정난 건 아닌데 지금 올해 25년 스파크 RC SL과 그 아래급 모델들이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근데 요 모델과 프레임은 다 똑같아요. 프레임, 휠셋 다 공유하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앞에 쇼바, 뒤에 쇼바, 뒤에 샥, 그리고 뭐 가변 시트 포스트, 이게 이제 전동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전동식으로 들어간 건 좋은데 가격이 많이 비싸졌습니다. 가격이 지금 대략적으로 스파크 RC SL 기준으로 신형 트랜스미션과 전동, 락샥 전동, 쇼바 다 들어간 상태로 금액이 지금 2600만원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 환율을 이렇게 계산했을 때. 그래서 자, 2600만원 주고 스파크 SL을 살 거냐, 뭐 SL이 그렇고 그 아래 월드컵 에보라도 거의 2300 정도 살 거거든요. 그 정도 금액을 주고 이 스파크 RC를 살 거냐, 아니면은 지금 기존에 할인했던 마지막 남은 1280만원짜리 스파크 RC 에보를, 월드컵 에보를 살 거냐. 자, 생각했을 때 돈이 거의 1000만원 차이 납니다. 1000만원 더 날 수도 있고, 일단 대략적으로 1000만원 차이 나는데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굳이 내가 최신의 그런 전동 사양을 꼭 써야겠다 하신 거 아니면은 대부분 이걸 선택하실 거예요. 왜냐? 부족함이 없습니다. 심지어 이거는 니노 슈터 선수가 나왔을 때 초창기에 이 트윈 락이 달린 그 리모트가 달린 버전으로 계속 1등 했거든요. 그러니까 성능 면에서 부족한 건 없어요. 이게 전동으로 바뀌었냐 아니냐 이제 그 차이거든요. 근데 전동이 단점이 더 무겁습니다. 예, 제원상으로 지금 무게가 더 무겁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꼭 뭐 좋다고만 할 수도 없고요. 기존 아날로그 감성과 그런 가벼운 무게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격까지 저렴한 가격까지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 하나 남았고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황금 사이즈입니다. 스몰과 라지 사이즈는 이제 일부 재고가 남았다고 확인은 되는데 이 미디움 사이즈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모델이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은 없습니다. 네, 들어올 계획도 없고 뭐 아무리 찾아봐도 나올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사양을 보면서 말씀드리자면은 아까 일단은 요 리어 쇼크이 여기 매립되어 있고요. 이 커버를 열어야지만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단 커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드 얼티메이트, 네, 얼티메이트 포크가 장착이 됐고 120mm고 스캇 custom 버전입니다. Twin lock에 맞게끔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 custom 버전입니다. 자, 요게 스캇 twin lock 리모트고요. 그리고 싱크로스 프레이저 RC SL handlebar, 요것도 handlebar 금액만 55만원짜리입니다. 55만원짜리인데 요게 들어가 있고, 자, XTR 신형 XTR 브레이크, 자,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는 로터가 7인치고 뒤에는 6인치입니다. 자, 그리고 DT 스위스 240 허브가 들어간 싱크로스 실버톤 1.0S 카본 휠입니다. 여기에 금액이 364만원이 했던 것 같아요. 그 휠이 들어가 있고, 자, 이 락샥도 이거는 시중에서 구할 수가 없는 버전입니다. 예, 스캇 custom 버전이고, 데칼은 도색은 요렇습니다. 펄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펄이 잔뜩 들어가 있고 되게 이쁩니다. 이게 지금 팀 컬러였거든요. 24년도 팀 컬러였습니다. 자, twin lock 리모트. 이게 한 번 누르면은 반반 잠기고 한 번 더 누르면은 다 잠깁니다. 그리고 풀 때 강도에 따라서 다 풀리기도 할 수 있고 한 칸만 풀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rear shock이 아니라 가변 seat post 조절 그 리모트가 일체형으로 달려 있습니다. 레버는 역시나 구형 레버 들어가 있고요. 크랭크 더블 X1, 스램 더블 X1입니다. 더블 X1이고 뒤에도 역시나 더블 X1 다 들어가 있습니다. chainring은 32T고요. 뒤에는 10에 52T입니다. 네, 부족함 없죠? 부족함 없고, 뒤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인치 로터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레콘 레이스 들어가 있고 2.4입니다. 2.4인데 이거는 2.25 아스펜이나 이런 걸로 바꾸시면 되고, 아스펜 지금 경량 버전이 나왔습니다. 그거 바꾸시면 더 줄 것 같습니다. 그럼 9kg대 그냥 들어갈 것 같네요. 그리고 안장도 카본 레일이 들어간 벨카라 안장, 싱크로스 벨카라 안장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변 seat post도 폭스 트랜스퍼 SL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남은 스파크 RC 월드컵 EVO medium 사이즈고요. 더 이상은 없습니다. 더 이상 없고, 요거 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구경하시면 되고요. 그와 함께 또 뭐 스파크 그 팀 이슈 모델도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뭐 요거 두 개 비교해 보셔도 되고요. 네. 어쨌든 무게도 되게 가볍고 이 할인 상품 마지막이고, 이제 들어올 이제 25년도 모델들은 여기서 1,000만 원 정도 더 줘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입은 편하게 네이버 쇼핑으로 구입하실 수도 있고요. 매장에 오셔서 구입하실 수도 있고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단 스캇 홈페이지에서는 결제가 안 되십니다. 왜냐하면 스캇 홈페이지는 이제 수량이 없기 때문에 결제가 안 되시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미디움 사이즈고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고요. 제가 무엇보다 스파크 RC를 지금 현재 타고 있기 때문에 세팅이나 이런 부분 완벽합니다. 예, 어떤 부분이 또 문제가 생기고 그런 부분도 다 이제 세팅이 다 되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궁금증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